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찬송가 오백사십이 장 부르시겠습니다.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영생 허락받았으니 의심할 주 없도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주를 믿는 나의 마음 그의 피에 적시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 오늘 하루도 저희에게 생명을 허락하였기에 이 시간 새벽 기도의 자리에 섭니다. 주님 앞에 기도하는 자리가 되게 도와주시고 주님 앞에 말씀을 통하여서 오늘 하루의 양식을 공급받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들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야고보서 이 장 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데 내 행함이 없는 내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내 믿음을 내게 보이리라 하리라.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드느니라. 아하, 허탄한 사람아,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것인 줄을 알고자 하느냐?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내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이에 성경에 이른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었으니 그것을 의로 여겼다는 말씀이 이루어졌고 그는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느니 이로 보건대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으로만은 아니니라. 또 이와 같이 기생 라합이 사자들을 접대하여 다른 길로 나가게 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행함이 있는 믿음을 야고보 사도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고보 사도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라고 명확하고 확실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말씀하기 위해서 두 가지 이야기와 함께 두 명의 구약의 인물을 오늘 본문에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펴볼 것은 야고보 사도가 처음으로 하는 질문이 오늘 본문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라고 질문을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그 믿음은 행함이 없는 믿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곰곰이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구원하지 못할까요? 야고보 사도는 담대히 이야기를 하는데 행함이 없는 믿음은 자기를 구원하지 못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으로 자기를 구원받을 수 있겠느냐는 질문을 통하여서 그 예를 하나하나 드러내고 있습니다. 예를 드는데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 형제 혹은 자매를 소개합니다. 그러면서 그 자매와 형제를 소개하는데 그가 내린 결론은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다 라고 결론을 내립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하나 주목해서 봐야 될 것은 귀신을 야고보 사도는 드러내고 있습니다. 귀신들도 믿고 떠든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한 분이신 줄을 믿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귀신들도 믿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분명히 야고보 사도가 귀신을 들어서 예를 표현한 이 이야기의 핵심은 무엇이냐면 귀신과 우리들의 믿음의 차이가 무엇이냐라는 것입니다. 귀신들에게 믿음이 따르는 행함이 없다는 것인데 나는 그 행함으로 내 믿음을 네게 보이리라. 즉 행함이 있는 믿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구약의 인물 두 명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라합을 소개하고 있는데 아브라함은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예로 라합은 사자들을 접대하여 다른 길로 나가게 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다 라고 구약의 인물 아브라함과 라합을 이야기를 통하여서 그들에게 행함이 없는 믿음은 곧 죽은 믿음이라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펴볼 것은 이렇습니다. 이 두 사람을 통해서 행함과 믿음의 관계를 야고보 사도는 잘 설명하고 있는데 오늘 본문 말씀 이십이 절입니다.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과 행함은 함께 일하는 것입니다. 함께 일한다는 것은 어찌 보면 믿음과 행함을 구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 즉 함께 하는 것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면밀하게 들여다보면 믿음과 행함은 둘이 아니라 하나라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행함으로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행함은 그 믿음을 온전하게 하며 완전하게 하는 것이 행함입니다. 그러니 행함이 없으면 믿음이 온전해지지 못하고 완전해지지 못하는 것입니다. 결국에는 영혼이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믿음은 행함이 있는 믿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또한 기억해야 될 것은 이것은 둘이 아니라 하나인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밴쿠버 한인 장로교회 성도님들은 믿음으로 삶을 증명해내는 복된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의 말씀처럼 우리의 믿음에는 그 믿음에 따르는 행함이 있게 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믿음과 행함을 구분하고 분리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과 행함은 함께 하는 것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행함이 없는 믿음, 행함만 있고 믿음이 없는 믿음이 아니라 이 둘이 함께 일하는 행함이 있는 믿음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귀한 생명의 말씀을 허락해 주신 주님께 감사를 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 삼백사십이 장입니다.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이제 합심하여 중보기도합니다. 교회 여덟 공동체와 각 기관 그리고 교회를 통해 귀한 직분과 사명을 받은 일꾼들을 위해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성실하고 신뢰할 만한 사람으로 살아가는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교회를 향한 불신을 거두고 세상 사람들이 존중하는 이 땅의 교회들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질병과 전쟁이 속히 종식되며 고통받고 있는 나라들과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이 치유되도록 기도하시고, 오늘도 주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며 주님의 나라가 확장이 되도록 우리 다 같이 합심하여 중보기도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중보의 기도를 드립니다. 기도의 제목들마다 하나님의 귀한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야고보 사도가 강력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처럼 행함과 믿음을 구분, 분리하는 것이 아닌 행함과 믿음이 함께하는 것임을 우리가 언제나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니 행함이 없을 때에 믿음이 없는 행함은 또한 결국에는 그것이 믿음이 아니고 또한 그것이 우리를 구원하지 못한다는 것을 분명히 깨닫게 하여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주님, 주의 말씀을 붙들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기도합니다. 주님의 보살핌 응답하여 베풀어 주실 것을 주님의 기도를 주시고 하나님께서 건강하고 평안하게 이끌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기도합니다. 주님, 주님께서 귀한 기도의 제목들을 나눠주시고 장로님 가정교회를 위해서 또한 주님 뜻이 이룬 마음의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님 건강하게 이끌어 주시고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의 주님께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행함이 있는 믿음으로 살아가기로 다짐하는 밴쿠버 한인장로교회 성도님들 머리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